사또! 사또!
아니, 왜 이리 불러대느냐? 사또 여기 있다.
다름이 아니오라 전주시에서 국민기초생활보장사업을 시행한다고 하옵니다요.
오, 그래. 사업이 있다고 어서 말해 보거라.
맞춤형 급여라 해서 이천십오 년 칠월 일일 시행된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로 생계, 의료, 주거, 교육, 급여 등 급여별로 선정 기준을 다층화하여 소득 기준을 초과하더라도 가구 여건에 맞는 급여를 받을 수 있다고 하옵니다요.
음, 급여 신청 절차는 어떻게 한다는 것이냐?
예, 신청 접수는 동사무소에서, 조사는 구청 통합조사팀에서, 보장 결정 및 결정 통지서 송부는 전주시에서, 변동 관리는 구청 통합관리팀에서, 급여 지급은 구청 사업팀에서 한다고 하옵니다요.
음, 그래. 그럼 신청은 어디서 하는 것이냐?
거주지 동주민센터에서 연중 수시 접수한다고 하옵니다요.
음, 그래. 신청할 때 어떤 서류가 필요한 것이냐? 그냥 가면 된다는 것이냐?
아니옵니다요. 필수 제출 서류는 사회복지 서비스 및 급여 제공 신청서, 금융거래 정보 제공 동의서, 급여를 받고자 하는 통장 사본 등 추가 서류는 가족관계 기록사항에 대한 증명서, 임차인 계약서, 병적 증명서, 근로능력 증명서류, 소득증명서류, 재산증명서류, 부채증명서류, 지출실태조사표 등이 있사옵니다요. 필요한 서류들을 제출하면 급여를 신청한 자에 대하여 시장, 군수, 구청장은 사회복지 전담 공무원으로 하여금 수급권자 및 부양의무자의 소득과 재산에 관한 사항을 조사토록 하여 급여 실시 여부와 급여 내용을 결정한다고 하옵니다요. 자세한 내용은 복지환경국 생활복지과 공육삼 이팔일 이삼일일로 전화하시면 친절하게 상담해드린다고 하옵니다요.
음, 전주시는 기초생활보장까지 지원을 아끼지 아니하니 서민들이 살아가는데 참으로 좋은 전주시로구나. 이방은 듣거라. 한치의 소홀함이 없이 관심을 갖고 잘 살펴보도록 하여라. 이렇게 좋은 날에 풍악이 없어서야 되겠느냐. 어서 신명나는 풍악을 울리도록 하여라.
예, 어서 풍악을 울리랍신다.
모르나 봐 모르나 봐 내 맘 모르시나 봐. 빨간 립스틱 바른 이유, 립스틱을 바른 이유를 모르나 봐 모르나 봐 정말로 모르시나 봐. 빨간 매니큐어 바른 이유, 매니큐어 바른 이유를 어떻게 말로 하나 지금 내 심정을 어떻게 표현하나 이 내 마음을. 살며시 내 손을 잡아준다면 애인이 되어줄 텐데 모르나 봐 모르나 봐 정말로 모르시나 봐. 모르나 봐 모르나 봐 내 맘 모르시나 봐. 빨간 립스틱 바른 이유, 립스틱을 바른 이유를 모르나 봐 모르나 봐 정말로 모르시나 봐. 빨간 매니큐어 바른 이유, 매니큐어 바른 이유를 어떻게 말로 하나 지금 내 심정을 어떻게 표현하나 이 내 마음을. 살며시 내 손을 잡아준다면 애인이 되어줄 텐데 모르나 봐 모르나 봐 정말로 모르시나 봐 정말로 모르시나 봐.